이제 앨범 얘기 좀 하려네요.
네.
3년 만에 정규 5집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예.
와, 진짜 영혼 없이 원고 쭉 순서대로 가다가 <laughs> 밖에서 작가가 쳐주시니까 바로 또 시키는 대로 전환되는.
<laughs>
야, 이러니까 오래 가는 거예요.
피곤해. 어제 촬영해서 피곤해.
이러니까. 무슨 촬영?
<laughs> 아, 엑스레이 촬영 좀 했습니다. 예.
<laughs>
<laughs> 3년 만에 정규 5집 앨범이 발매됐을 때 저는 그냥 어렴풋이 좀 밝은 노래겠다, 좀 템포가 있겠다 했는데 의외로 이제 다시 예, 이적 씨로.
네. 예.
예.
발라드죠. 예, 지금 타이틀곡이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이라고요.
네. 앨범 전체 타이틀이 고독의 의미.
예.
고독의 의미는 뭔가요?
고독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뭐 그런 제목의 노래도 이 안에 들어있는데, 아, 잘 모르겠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여럿이 살면 덜 외롭냐 하면 또 어느 순간 혼자 있을 땐 또 이렇게 훅 오는 게 고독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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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어떤 나이가 주는 그 여러 가지 상념에 젖을 때 고독감 같은 것도 있고 뭐 그런 이야기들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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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해도 고독할 때가 있죠. 너무 예쁜 두 딸이 있어도 고독할 때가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혼자 작업실에 이렇게 있으면 밀려오죠.
근데 그게 나쁘지만은 않지 않나?
그거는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필이, 그쵸?
그러니까 그게 없기도 어차피 힘들지만, 예, 그게 있어야죠.
예. 난 없어! 이런 사람도 이상할 것 같아.
아, 나 지금 나 없어! 그러시는 줄 알고.
<laughs> 난 줄 알았지.
<laughs> 약간 없을 것 같기도 해요.
난 없어! 이런 사람 있잖아. 아, 왜 고독해? 막 이러면서.
예.
저요? 저는 radio 하면서도 고독할 때가 있어요.
아, 이렇게.
예.
지금도.
있어 보이지.
<laughs>
<laughs> 예.
아니, 노래 나갈 때 영수증 정리하시고 뭐 이러는데, 예.
어머머, 누가 그래요?
<laughs> 아이고, 참, 제가 길게 지켜봤죠.
이적 씨가? <laughs> 참네, 저분이. 네.
예. 롱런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예.
너무 영혼을 여기 다 바치면 듣는 사람들도 부담스러운 거예요.
버거워, 버거워.
저 사람 이거 아니면 큰일 날 것 같고 이러면 오히려 부담스러운데 약간 저 사람도 지금 <laughs> 반은 딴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청취자 여러분을 편안하게 하는 것 같아요.
정선희 씨가 이번 노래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제 마음을 후벼 팝니다. 근데 왜 굳이 거짓말을 세 번 썼나요? 그래, 이런 질문 하시는 분 있어. 별 생각 없었죠?
예, 근데 그 노래에 그런 부분이 있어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하는. 근데 그 세 번 하는 게 되게 막 그 부정하고 싶은.
적정선이야. 네 번까지는 아니야.
아, 네 번은 거짓말, 거짓말, 아웃사이더도 아니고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laughs> 그치, 그치. <laughs>
그리고 거짓말 한 번 쓰면 너무 같은 제목의 노래가 많더라고요.
네.
뭐 빅뱅 노래도 있고 G.O.D 노래도 있고 뭐 정말 많아요.
아,
그래서 세 번.
그래서 세 번.
예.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마.
<laughs>
옛날 주부가 열창하면 <laughs> 아주머님들이 그렇게 노래 참 많이 하셨어요.
아니, 이모들이 왜 이렇게 무슨 명절 때 술 마시고.
예. 예. 그러니까 바이브레이션이 보통 예를 들어 아, 요 정도 한 반음 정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런 분들은 한 두 음 정도 왔다 갔어요.
<laughs> 에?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아, 이게 말, 거짓말.
자, 그러면 여러분, <laughs> 이적 씨의 거짓말을 제가 왜 이 노래 띄워드리기 전에 이런 얘기를 했냐면 어떤 선입견도 없이 그냥 들어보시라고요. 이런 DJ가 어딨니요? 예, 여러분 그냥 뭐 이적표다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적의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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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푹 빠져보세요. 지금요.